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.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사람을 좋아한다. 관계 지향적이다. 일보다 사람이다. 소통과 공감이 좋다. 모든 사람에게서 배운다. 제가 아는 그녀 이야기인데요. 소심하고 샤이한 그녀는 초등학교 3학년 때 엄마 손에 이끌려 걸스카웃, 요즘엔 걸스카웃, 보이스카웃을 합쳐 컵스라고 하죠. 걸스카웃에 합류합니다. 그로부터 조금씩 세상에 마음을 열기 시작했는데요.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아이를 마음먹고 잘 키워보겠다는 그녀의 진로가 많은 만남과 배움과 기회의 제공이 되었다 해요. 출발은 그렇게 소소했으나 현재 많은 사람들의 진로의 마중물이 되고 있습니다. 또 감성 충만하여 원래 감정이입이 잘 되는데 익어가면서 물오른 요즘 공감 능력에 전공까지 가세한 듯 포텐 터지듯이 말이죠. 아침에 눈떠 마음 날씨를 체크하고 짧은 명상과 스트레칭, 그리고 당나귀TV의 긍정확언을 함께하고 to-do list를 메모장에 다시 리마인드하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해요. 그녀가 늘 입버릇처럼 얘기하는 그래서 감사해요를 이 시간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. 어떠세요? 눈치 채셨겠지만 제 얘기예요. 정말 수줍음과 주저함과 부끄러움의 그 아이가 이렇게 사람들 앞에 서게 되었답니다. 모두 여러분 덕분에요. 오늘의 확언입니다. 좋은 사람을 가슴에 담아 놓은 것만으로도 내 마음은 늘 아침이다. 좋은 사람을 가슴에 담아 놓는 것만으로도 내 마음은 늘 아침이다. 좋은 사람을 가슴에 담아 놓은 것만으로도 내 마음은 늘 아침이다. 이번 한 주도 좋은 사람 곁에 좋은 사람으로 존재하실 거라 미리 흐뭇함 전합니다. 내일 만날게요.